전남 순천에서 일면식도 없는 십 대 여성을 이유 없이 살해한 박대성이 오늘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앞서 박대성에 대한 신상 공개 결정이 내려졌었죠. 오늘 박대성은요, 취재진 앞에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네, 이 사건 지난달 이십육 일 새벽 순천시의 한 거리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박대성이 일면식도 없는 십 대 여학생을 흉기로 찌르고 달아난 겁니다. 당시 이 피해 여학생 몸이 불편한 아버지의 약을 사러 나갔다가 친구를 만나고 귀가하던 길에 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대성은 범행 직후 현장을 벗어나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를 돌아다닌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주차된 차량을 파-, 발로 차다가 차 주인과 시비가 붙기도 했습니다. 결국 범행 약 두 시간 만에 경찰에 긴급 체포됐는데요. 오늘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박대성 마스크나 모자를 쓰지 않은 채 취재진 앞에 섰습니다.
범행 기억 아직도 안 나십니까?
기억 안 나요?
죄송합니다.
기억 전혀 안 나요?
조금씩 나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분노하고 있는데 할 말 없나요?
죄송합니다.
피해자에게 하고 싶은 말 없나요?
죄송합니다.
반성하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박대성은 소주를 네 병 마셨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야기해왔죠. 하지만 오늘 취재진이 묻자 방금 들으신 것처럼 조금씩 기억이 나고 있다 이렇게 말을 바꿨습니다. 박대성의 의도 대체 뭘까요? 전문가의 분석 들어봤습니다.
지금 계속 경찰에서 기억이 안 날 리 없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진술을 반박할 증거들, 사실들을 계속 들이댔을 거잖아요. 예를 들자면 가게에 가서 신발을 갈아 신고 나온다거나 이 정도로 만취한 인사불성인 사람들이 하기 어려운 행위들을 이래도 기억 안 나느냐 하고 들이댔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일부는 기억난다 라고 진술을 바꾼 걸로 보여요. 송치 시에 지금 진술이 약간 변경됐고 정신질환 관련돼가지고 주장을 하기 시작한 걸로 보입니다. 검찰에서는 정신감정과 연관된 형사책임 조각 사유가 발생을 할 건지 말 건지 이런 걸 따지게 되겠죠.
박대성, 명확한 범행 동기에 대해서는 아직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박 씨와 피해자가 모르는 사이라고 했는데요. 원한이나 금전적 관계도 없었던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박대성이 스스로 밝힌 사실이 있습니다. 평소 음주 시 폭력성이 있다고 했다는데요. 그래서 경찰은 박대성이 술에 취한 상태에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이상동기 범죄, 묻지마 범죄로 판단했습니다. 범행 동기는 프로파일링 분석을 통해 확인 중이라고 합니다.
검찰은 박대성이 홧김에 우발적 범행을 저지른 것인지 아니면 흉기를 챙겨 나와 계획적 범행을 저지른 것인지 구체적인 범행 동기를 파악해서 재판에 넘길 예정입니다.
오늘 또 검찰에 송치된 사람 있습니다. 지난달 광주에서 뺑소니 사망 사고를 낸 마세라티 운전자와 조력자가 오늘 오전 검찰에 넘겨졌는데요. 취재진 앞에 선 두 사람의 모습 보시죠.
왜 도망가셨나요? 유가족한테 할 말.
유가족에게 미안한 마음 없어요?
범행 인정하십니까?
술, 마- 술 마셨나요? 왜 도와줬습니까?
왜 도와주셨어요?
예, 인정합니다 라고 말했죠. 마세라티 운전자 피의자 김모 씨가 자신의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기억나시죠? 이 사건 충격적이었는데요. 지난달 이십사일 새벽 광주 한 도로에서 마세라티를 몰던 김 씨가 오토바이를 들이받는 사고를 냅니다. 그런데 김 씨, 일일구에 신고도 안 했고 별다른 조치 없이 곧바로 도주해버렸죠. 오토바이를 타고 있던 남성은 중상을, 여성은 사망했습니다.
범행 후 행적을 짚어볼까요? 뺑소니 사망 사고를 내고 도망을 다녔습니다. 숙소에서 여권과 짐을 챙긴 뒤 대전과 서울로 거처를 옮기며 숨어 다녔는데요. 심지어 해외 도피를 위해 태국행 비행기 티켓을 예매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수포로 돌아갔죠. 긴급 해외 출국 금지 명령이 내려졌기 때문입니다. 이후 현금을 사용해 택시나 공항 리무진 버스 등 대중교통을 타고 인천공항을 거쳐 서울 등을 배회했습니다. 그리고 범행 이틀 만인 지난달 이십육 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경 서울 역삼동의 유흥가에서 긴급 체포됐습니다.
도주 약 육십칠 시간 만에 검거된 겁니다. 그런데 이 운전자의 수상한 행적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운전자가 십 년 전부터 최근까지 동남아를 여러 차례 오가면서 장기간 체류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어떤 일을 했는지 드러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경찰 조사에서 무직이라고 답했던 운전자, 타국 생활에 대해선 여행사 일을 해서 머물렀다, 이렇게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그래서 이 운전자의 정체가 뭔지 궁금증이 더 커진 상황입니다.
또 수상한 게요. 이 운전자 자신의 혐의를 인정하면서도 휴대전화 비밀번호는 안 알려주고 있습니다. 검거 직후에 혐의를 인정한다면서 유족들에게 사죄한다는 내용을 담아 반성문을 제출했죠. 그런데 휴대전화를 감추면서 또 다른 범죄를 감추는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됩니다.
휴대전화에 뭐가 있길래 숨기는 걸까요? 조력자 가운데 마세라티 동승자를 제외한 모두가 최소 두 번 이상 사기 범죄 등으로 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었습니다. 또 수시로 태국과 캄보디아 등 동남아를 오간 정황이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해외에 거처를 둔 조직적인 범죄 집단이 아니냐는 의문도 제기됩니다. 해당 의문에 대해 광주경찰청, 또 다른 범죄에 연루된 혐의점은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았다고 했는데요. 의혹은 있는데 이제 막 수사에 착수해서 내사 단계라는 겁니다.
뺑소니 사실을 알고도 도피를 도운 조력자 오모 씨도 오늘 검찰에 함께 넘겨졌습니다. 경찰은 나머지 조력자 두 명에 대해서도 수사 중인데요. 오늘 칠 일 신병 처리 방향을 정할 예정입니다.